다같이 열음찬송, 찬송가 육십칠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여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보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으니 언제나 함께 계시고 주 없이 죽기 두려워 밤에도 함께 하소서. 주여 오셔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오늘 여러분들을 예배에 초대하는 시는 오광수님의 내가 늘 모자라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늘 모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채워지면 교만해져서 당신을 잊을까 걱정됩니다. 당신께 늘 간구함으로써 모자람이 도리어 내겐 은혜가 되어 겸손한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당신께 늘 부족하기를 기도합니다. 풍족하면 게을러져서 당신께 소홀할까 걱정이 됩니다. 당신께 늘 다가감으로써 부족함이 도리어 내겐 은혜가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내가 늘 비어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만 가득함으로써 당신이 떠날까 걱정이 됩니다. 당신과 늘 동행함으로써 빈 가슴이 도리어 내게 은혜가 되어 평강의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다함없는 겸손으로 채우시고 다함없는 감사로 채우시며 다함없는 평안을 베푸셔서 당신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모든 것이 내게 은혜가 되어 당신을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이제 예배의 기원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 나 자신을 낯선 대상으로 바라봅니다. 주의 잔치에 선뜻 들어서지 못하고 멀리서 바라보았던 제가 이제 발걸음을 뗍니다. 이 시간 주님 잔치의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세상의 한계 속에 길들여진 모든 속박을 끊습니다. 나 자신을 비우고 온전히 주님과 더불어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아멘.
나의 결론은 주님 언제나 당신입니다. 기쁨으로 환호성을 지를 때도, 눈물의 골짜기를 걸을 때도, 병들어 신음할 때도, 같은 말만 반복하는 탄식의 기도 중에도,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어둠의 터널 속에서도 나의 결론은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 바로 당신입니다. 다 함께 영광의 찬양 찬송가 칠십구 장 함께 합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떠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번 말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여호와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조 있을 게 없네. 크신 여호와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재롱이 심하고 환난이 피난처 있으 여호와여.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모여 예배 드립니다. 예전처럼 예배당에 같이 모이진 못했지만 가정과 각자 처소에서 온라인으로 마음을 하나로 하여 모였습니다. 약 일 년여간의 코로나십구 대유행 시기를 되돌아보며 여러 가지 생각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미 개신교 안에 가득했던 독선과 이기심이 전 지구적 전염병을 통해 특히 한국에서 드러난 것이 아닌지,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와 핍박을 내세워 차별금지법을 그토록 반대하던 이들이 차별금지법으로 보호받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와 향린 공동체는 늘 약한 자의 편에 같이 서왔고 행동해왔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또한 나만이 옳다는 아집에 빠지진 않았는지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민족의 명절 설을 맞이했지만 고향을 방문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던 자녀와 친지들이 오지 않은 채 집에서 홀로 외로운 시간을 보내는 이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한편으로 부끄럽기도 하며 우리가 주장하던 사회적 선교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봅니다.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예수님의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가르침이 무엇인지 묵상하고 찾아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하늘뜻 표기를 통해 힘들고 지친 영혼은 위로받게 하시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직접 만나기는 어렵더라도 늘 서로를 사랑하고 위하는 마음으로 강남향린교회가 공동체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호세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딸을 낳았다. 이때 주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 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하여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용서하지도 않겠다. 그러나 유다 족속은 내가 불쌍히 여기겠다. 그들이 주님인 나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그들을 구출하겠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활이나 칼이나 전쟁이나 군마나 기마병으로 구출하는 것이 아니다.
로루하마가 젖을 뗄 때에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고 하여라. 너희가 나의 백성이 아니며 나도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져서 얼마나 되는지 아무도 되어 보거나 세어 볼 수 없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사람들이 너희를 로암미라고 부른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것이다. 그때가 되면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통일을 이룩하여 한 통치자를 세우고 땅에서 번영할 것이다. 그렇다. 이스라엘의 날이 크게 번창할 것이다. 이제 너희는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고 하여라.
예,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예수 안에 동서나 남북이 있으랴 온 세계 모든 민족이 다 형제 아닌가. 주 예수 계신 곳마다 참사랑 사슬이 두 백성 함께 묶어서 한 가족 이루네. 다같이 손을 맞잡고 할아버지 밑에 겉모양 인종 다르나 한 자녀 되도다. 안에 동서와 남북이 합하여 주 예수 사랑 안에서 다 하나 되도다.
감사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유한 명절을 맞아 새해 소원을 기도합니다. 올해는 남북이 하나 되어 통일로 향하는 길이 활짝 열리게 하옵소서. 강대국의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의 의사와 상관없이 휘둘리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앞날을 남과 북이 하나 되어 결정해 나갈 수 있는 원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을 맞아 우리를 진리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세워 주옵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해 되게 하옵소서.
몸이 불편한 교우들, 특별히 암으로 투병 중인 김태장 장로님께서 속히 치료될 수 있도록 치유의 손을 잡아 주옵소서. 조그마한 물질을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옵시고 우리들의 삶이 더욱 풍성해지며 넉넉하게 베풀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느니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를 이기라고. 비겁한 자 물러서라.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인도자의 빛을 따라 주의 길을 쫓아서 십자가를 품에 지고 한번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긍휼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편안히 가십시오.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올해는 남북이 하나 되어 통일로 향하는 길이 활짝 열리게 하옵소서. 강대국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의 의사와 상관없이 휘둘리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앞날을 남과 북이 하나 되어 결정해 나갈 수 있는 원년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되찾을 수 있게 하옵소서. 설을 맞아 우리를 진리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공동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동행하사 손잡아 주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사랑케 하소서. 아멘.